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빡강입니다. 저도 벌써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3년 정도 넘었는데요. 급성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44,000명 조금 넘게 구독자분들이 이 구독을 눌러주셨습니다. 제 유튜브에도 영상이 한 500개 이상 업로드 되었고요. 이 주변에서 이제 유튜브 시작하려고 하시는 뭐 친구나 또 지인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도대체 카메라를 어떤 걸 써야 되냐, 이걸 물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. 아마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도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떤 카메라를 써야 될지 모르겠다, 고민된다, 이런 분들께서 클릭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일단 저도 여러분들처럼 카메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. 뭐 자동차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알고 있지만 카메라는 저도 이제 뭐 잘 몰라요. 아무튼 뭐 이렇게 카메라를 써도 그냥 다 오토 모드로 찍고 이러거든요. 저처럼 카메라를 잘 모르는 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한다고 했을 때 어떤 카메라를 추천해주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하다가 이런 컨텐츠를 촬영하게 됐습니다. 또 이제 마침 DJI 한국 서브딜러 효로로몰 대표님께서 이 카메라도 협찬해 주셨고 해가지고 이 카메라 리뷰도 할 겸 또 제가 있는 카메라 모두 보여드리면서 어떤 카메라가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적합한 카메라일지 한번 판단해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를 여기 전부 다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제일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는 이 휴대폰 카메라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. 휴대폰 카메라도 항상 이 휴대폰을 들고 다니니까 사실 휴대폰 카메라가 편의성도 좋고 사용하기가 제일 좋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휴대폰 가지고 시작했고, 이 휴대폰에다가 DJI 짐벌을 구매해가지고 사용을 하다가 지금은 짐벌을 팔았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 소니 알파 6400, 이 카메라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은 잘 안 써요. 그 다음으로 구매했던 카메라가 바로 이 DJI 오즈모 포켓 2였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짐벌이에요. 요 목 부분에 짐벌이 달려 있어가지고 카메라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찍어줍니다. 움직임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. DJI 오즈모 포켓 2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또 좋은 게 여기 마이크도 따로 이제 외장 마이크를 설치할 수 있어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 구매한 카메라가 고프로 8 그리고 고프로 10입니다. 이 두 개는 사실 이제 뭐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기보다는 차에다가 고정을 시켜놓고 저를 찍거나 옆 사람을 찍거나 할 때 주로 사용했습니다. 고프로는 사실 액션 캠이라서 이것도 이제 활동적인 걸 찍을 때 아주 유용한데 저는 주로 자동차 안에서 거치해서 쓰는 용도로 사용을 했어요. 마지막으로 이제 주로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가 오즈모 액션 3라는 카메라입니다. 이거는 효로로몰 대표님께서 협찬을 해줘가지고 지금 한 달 정도 카메라를 사용했습니다.
지금 최근 한 달 동안 계속 이거로만 찍고 있어요. 너무 편합니다. 너무 편해가지고 한 달 동안 업로드됐던 대부분의 영상들이 이 오즈모 액션3 카메라 가지고 촬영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카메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면서 어떤 카메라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줄만 할까, 장단점은 무엇일까, 이런 부분들을 설명드릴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로 저를 촬영하고 있는 저 알파 6400 미러리스 카메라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 중에서는 화질이 제일 좋습니다. 화질이 좋고 영상미도 뛰어나고 렌즈를 교체하면서 이제 더 뭐 다른 색감, 또 다른 화각 이런 것들을 연출할 수 있지만 단점은 너무 무겁고 미러리스라고 하지만 너무 무겁습니다. 너무 무겁고 또 이걸 들고 뭐 어디 가서 촬영하기가 사실 저는 되게 부끄럽더라고요. 되게 부담스러워요. 사람들이 다 쳐다보기도 하고 막 이걸 들고 나 혼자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 팔도 아프고 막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잘 사용을 안 합니다. 사실 초보 카메라를 잘 모르는 분들에게는 비추천이에요. 저도 카메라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항상 오토 모드로 사용했는데 뭐 ISO 감도라던가 뭐 조리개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막 조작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괜찮은데 저처럼 카메라를 잘 모르는 분들이라면 비추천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 고프로 액션캠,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액션캠이에요. 막 움직임이 엄청 많거나 막 스포츠 활동, 뭐 축구하는 영상을 내 몸에 차고 찍거나 스키 타는 영상을 내 머리에 차고 찍거나 오토바이 타거나 막 이렇게 주행하는 모습, 그다음에 움직이는 모습, 액티비티한 활동에는 적합한데 내가 손으로 들고 찍거나 또 나를 찍거나 할 때는 사실 좀 이게 뭔가 흔들림을 잡아주는 게 소프트웨어로 잡아주는데 약간 어지러움이 느껴지기도 하고 좀 화면도 좀 작고 그래서 1인칭 시점으로 찍거나 가끔씩 나를 찍거나 이럴 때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요. 사실 단점이라고 한다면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. 이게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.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. 촬영하다가 중간에 배터리를 갈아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아니면 아예 충전기를 물려놓고 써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리고 DJI 포켓2, 아이들을 막 따라가면서 찍어준다던가 아니면 여행하면서 들고 다니면서 찍다던가 아니면 내 모습을 이렇게 찍는다던가 할 때 되게 좋아요. 짐벌이 달려있기 때문에 영상이 부드럽고 뭔가 장비를 써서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여러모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주머니에도 들어가고 손으로 잡기도 편하고. 근데 이제 브이로그를 찍을 때는 좀 부적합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화각이 좀 좁아요. 내 모습을 찍었을 때 팔을 좀 길게 뻗어야 되고 내 얼굴이 너무 크게 보인다는 거, 화각이 좁기 때문에 그게 좀 단점입니다. 뭐 여행이나 아이들 주로 찍어주는 용도, 그리고 1인칭 시점으로 찍는 용도, 이런 용도로는 괜찮습니다. 마이크도 있고요. 이거 아주 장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즈모 액션3, 이거는 진짜 제가 한 달 동안 써보면서 최근에 저한테 유튜브 시작하겠다고 하는 분들한테 다 추천했어요. 사실 뭐 고프로랑 똑같이 생겼고 카메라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성능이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일단 영상을 찍을 때 이 화면 자체가 되게 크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찍기도 되게 좋고, 셀카로 찍을 때도 이 전방에 화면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전방 화면도 되게 크게 나오기 때문에 나를 찍을 때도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액션캠이다 보니까 화각이 넓어서 이렇게 팔을 쭉 펴지 않아도 이 정도만 하고 찍어도 내 모습이 이 화면 안에 적절하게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왜곡도 심하지 않고 이런 것도 아주 장점이고, 저는 이 셀카봉을 들고 찍는 편이거든요. 멀리서도 찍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찍고 깊숙이도 찍고 차 바닥에도 이렇게 찍어보고 하기 때문에 셀카봉을 찍는데, 이 셀카봉에다가 결합하는 것 자체가 엄청 쉽게 돼 있어요. 자석으로 그냥 이렇게 탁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. 빼는 것도 밑에 이제 클립 빼가지고 이렇게 빼면 되고, 결합하는 것도 아주 쉽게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. 자석이기 때문에 탁 끼우기만 하면 이렇게 결합이 돼요. 그래서 이제 뺐다 끼웠다 하기도 되게 편하고 쓰기도 좀 편한 것 같아서, 카메라를 잘 모르고 어떤 카메라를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랑 같이 이제 구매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이런 셀카봉도 있는데, 이 셀카봉이 좋은 게 길이가 막 이만큼씩 늘어납니다. 이만큼 엄청 길죠. 이렇게 늘어나니까 뭔가 이 항공기 같은 거 찍을 때 나를 저 멀리서 찍고 있는 모습 막 이런 것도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저 이거 진짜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뭐 아이들이랑 같이 찍을 때도 이런 식으로 이제 길게 뽑아가지고 쓰기도 하고, 아, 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, 진짜. 그래서 일단 이거 가지고 뭐 브이로그 찍는데도 용이하고, 뭐 1인칭 시점, 뭐 리뷰를 찍는다던가 할 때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. 뭐 그냥 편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액세서리 중에서 배터리 팩도 있는데, 이게 이제 3개나 배터리를 지급해줘요. 배터리 충전도 되게 빨리 되고, 일단 이 카메라 자체의 배터리가 엄청 오래 갑니다. 제가 이 고프로 쓰면서 제일 단점이라고 느꼈던 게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는 게 진짜 단점이었거든요. 이거 배터리 오래 가는 거 진짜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또 편집을 하면서 좋은 점이, 이 액션 3는 영상 길이가 되게 길게 저장이 되거든요. 이 고프로 같은 경우는 짧게 끊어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불편한데, 이거는 영상이 하나가 좀 길게 저장이 되다 보니까 편집할 때 아주 좋더라고요. 편하고. 이것도 한 달 동안 써보니까 좀 아쉬운 점도 있어요. 어두운 곳에서, 그러니까 저조도라 그러죠. 빛이 없는 곳에서 촬영을 할 때는 이 화면이 많이 뭉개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확실히 고프로보다도 더 이 어두운 환경에서는 좀 취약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저도 그렇지만 다른 분들도 빛이 없으면 거의 촬영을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빛이 없는 곳에서 주로 촬영하는 게 아니라면 괜찮은 것 같고, 고프로처럼 이 액세서리가 많지 않다는 것도 단점입니다. 고프로 액세서리에다가 연결을 해서 쓸 수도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중간에 하나를 더 연결해야 된다는 거, 그게 좀 단점이에요. 그러니까 액세서리가 많지 않다는 게 액션 3의 단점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제 카메라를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카메라의 뭐 특징, 장단점을 카알못으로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이 중에서 진짜 하나만 골라라 라고 하면 저는 이제 액션 3를 고를 것 같아요. 주로 이걸로 최근에도 촬영을 계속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이걸로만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. 어떤 카메라를 써야 될까 고민이 되신다면 이 액션 3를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런 액션캠이 싫다 라고 하면 대체로 요 DJI 포켓2 이거는 진짜 물건이에요. 이거 추천드립니다. 이거 내 모습을 주로 찍는 게 아니라면 내 모습 찍기엔 좀 불편해요. 지금 뭐 유튜브가 레드오션이다, 뭐 지금 시작하면 늦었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많은데 제 생각에는 지금 시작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. 저도 얼마 전에 채널을 하나 새로 만들어 가지고 구독자 수가 2,000명 좀 넘었거든요. 새로 시작을 해도 컨텐츠만 괜찮으면 조회수도 잘 나오고 구독자 수도 금방 올릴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컨텐츠만 잘 생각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기획한 영상 잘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는 진짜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유튜브 꼭 하라고 추천을 드리거든요. 고민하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뭐 자동차 관련 영상은 아니었지만 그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